잭스는 2009년에 출시된 최초의 17명에 포함된 고인물이다. 출시 초 잭스는 현재 사라진 시스템인 회피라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었는데 이 스킬 패시브로 24%의 평타 회피 확률을 가지고 있었고 당시엔 회피율을 주는 템들도 있었으니 회피 확률은 거의 60% 가까이 찍을 수 있었다고 한다. 패시브는 주문력 공격력 1당 체력이 3 올랐다고 하는데 때문에 총검 같은 공격 주문력이 같이 있는 템을 가면 체력이 엄청나게 뻥튀기 되어 딜만 가도 탱이 되는 챔피언이었다. 때문에 평타는 평타대로 다 회피하는데 하이브리드로 가서 AP, AD 개수 다 있는 잭스의 딜도 엄청나게 강력한 데다 체력도 엄청나게 뻥튀기 되어 탱킹까지 되는 하이퍼 왕귀 챔피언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2012 시즌부터 확률적 요소를 줄이는 패치로 회피라는 메커니즘이 아예 삭제되며 우리가 잘 아는 2023 rework 전에 잭스가 된다. 2012 시즌은 원딜들의 캐리력이 어마무시하던 시즌이었는데 때문에 top은 누가 누가 원딜을 잘 물어죽이냐로 티어가 나뉘었다. 때문에 이 스킬에 평타 회피가 있는 잭스와 80%에 육박하는 강인함을 가진 이렐리아가 큰 사랑을 받았고 덕분에 잭스는 대회에서도 등장하며 솔랭이든 대회든 잭스의 쿵쿵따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러다 2013 시즌 룬테라의 IMF가 터지며 삼위일체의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 4,000원대를 뚫어버렸고 자신의 고추를 4,200원이나 주고 사야 하는 처지에 놓인 잭스는 결국 내시가 되어버린다. 또한 당시 떡상한 블클이 잭스와 잘 맞지도 못했고 다른 더 잘 맞는 챔피언이 많았기에 잭스는 칠흑 같은 암흑기를 맞이하게 된다. 하지만 이후 탐식의 망치가 적 이속 감소해서 자신의 이속 증가로 바뀌는 패치 및 삼위일체 버프 패치가 들어오고 라인전 이후 킹드 모여만 맺히던 메타에서 점차 스플릿이라는 것이 확립되며 포탑 깨는 거 하나는 찰지게 잘하는 잭스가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아 떡상하게 된다. 또한 2014 시즌엔 top에선 순간이동 메타로 라인전 구간이 더욱 쉬워지고 정글에선 야생의 섬광이 등장하며 잭스는 영광스러운 황금기를 누리게 되었는데 4.11 패치 기본 체력 30 감소 및 성장 체력 10 감소라는 엄청난 체급 너프를 먹으며 관짝 속에 들어가게 된다. 이후론 자잘한 버프가 있긴 했지만 크게 주목받진 못했는데 5.13 패치 쿵쿵따를 2타로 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배부른 포식자 덕분에 엄청나게 떡상하며 정글 잭스가 또 한 번 주목을 받게 된다. 이후 배부른 포식자가 삭제되어도 잭스의 반격에 on-hit 스킬이 막히게 되는 패치와 구인수와 잭스의 시너지가 연구되며 나름 선방하게 되는데 6.3 패치 패시브 스택이 최대 6stack에서 8stack으로 증가하는 패치를 받으며 사망하게 된다. 그렇게 지옥 같은 시즌을 보내다 2017 시즌 카밀이 등장, on-hit 계열 위주의 카밀을 카운터치기 위해 잭스가 대회에서 카밀 앞에 섰지만 카밀에게 가로등째로 으스러지며 스스로 고인임을 증명하게 된다. 그러다 8.11 패치 정수약탈자가 궁시전 시 일정 시간 동안 평타에 일반 스킬 쿨 회복 효과가 생기며 정수약탈자 극딜 잭스가 어마무시하게 떡상. 이후 이 효과를 그대로 계승한 쇼진의 창이 등장하며 무한 이 대나무 헬리콥터 잭스가 엄청나게 떡상해 승률이 레알 대헬코프 달아놓은 것 마냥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게 된다. 그렇게 또 한 번 전성기를 누리다 2020 시즌 쇼진이 삭제되며 사망한다. 이후론 신화템 시즌 심파자 잭스나 시속 rework의 시속 잭스가 떡상하긴 했지만 크게 다룰 건 없어 보인다. 2023 시즌엔 현재의 떡대로 잭스가 리메이크를 받는데 이 스킬의 최대 체력의 개수가 붙고 궁의 광역 피해가 추가되고 궁 시전 시 쿵쿵따가 쿵따로 바뀌는 등의 큰 buff 덕분에 단숨에 1tier까지 뛰어오르게 된다. 또한 AP 계수들도 은근히 buff를 먹으며 WQE 궁 존냐로 한 명 진뭉개고 어쩔 존냐 써갈기는 AP 잭스가 연구되기도 했다. 이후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여러 nerf가 있긴 했지만 단순 수치 딸깍이니 넘어가도록 하자. 현재는 2tier의 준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제드는 2013 시즌 시작과 동시에 등장한 챔피언으로 굉장히 간지나는 외형과 skill set으로 많은 이목을 끌었지만 출시 초엔 그다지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당시엔 초반 라인전이 약하다는 단점 때문에 W를 통한 ganking을 노린 정글 제드가 유행하였는데 이후 칠흑의 양날도끼가 buff를 먹으며 mid 제드가 엄청나게 떡상해 카직스, 제이스, 제드가 mid 3대장으로 떠오르게 된다. 당시 제드의 E쿨은 꼴랑 3초에 데미지도 강력했고 W 그림자는 돌진 속도도 빨랐으며 W passive엔 공격력이 최대 25%까지 증가하는 진짜 그냥 개사기 챔피언 그 자체였다. 때문에 대회에선 무조건 ban을 당하고 당시 대회 5경기 no ban blind pick에선 거의 무조건 mid는 제드 mirror전이 펼쳐질 정도로 mid 라인의 독보적 일황 그 자체였다. 때문에 당시 제드는 나올 때마다 장면을 찍어냈고 그렇게 탄생한 아직까지도 고통받는 류형님의 세상 다 잃은 이 표정, 이 사건의 제드도 이쯤이다. 그렇게 이 스킬의 데미지 및 cool time, Q 데미지, W passive 공격력, W 그림자의 시야 제공 범위까지 nerf를 먹지만 그래도 제드는 건재했고 결국 W의 속도가 2500에서 1500으로 1000이나 nerf를 먹어버리며 사망하게 된다. 하지만 딜 자체는 여전했고 해당 패치에서 궁 그림자가 적 뒤쪽에 생기던 게 제드의 뒤쪽에 생기도록 바뀌어 생존력이 좋아져 오히려 buff다 라는 의견도 있었다. 그렇게 2014 시즌에서 무난한 mid 암살자로 평가를 받았고 2015 시즌도 무난하게 보내고 있었는데 5.22 패치 야만의 몽둥이 삭제와 암살자들에게 엄청난 효율을 보인 최후의 속삭임 방관이 추가 방어력에만 적용되는 패치를 받으며 엄청난 간접 nerf를 받게 된다. 그렇게 제드 승률이 떨어지자 곧바로 라다닥 buff를 넣어주는데 W 범위와 투사체 속도를 조금 돌려주고 궁의 초반부 피해량을 증가시켜줘 다시 좋은 챔피언으로 평가를 받게 되었다. 이후 2016 시즌은 제드의 두 번째 전성기였는데 당시엔 멜모셔스가 방관템이었어서 AP챔들은 제드를 잡을 엄두도 낼 수 없었고 그 유명한 천둥군주의 호령의 데미지도 미쳐 날뛰었으며 무엇보다 제드 궁을 효과로 달고 있던 드락사르가 제드와 엄청난 궁합을 보여줬다. 제드의 궁 표식은 3초고 드락사르의 표식은 2초였기에 드락을 산 제드의 궁딜은 제드가 3초간 넣은 딜의 50% 플러스 드락사르 표식의 90 플러스 1인 체력의 25% 플러스 드락사르로 넣은 데미지의 50%라는 프리저가 쳐맞아도 뒤질만한 데미지를 쏴댔으니 사기가 아닐 수 없었다. 또한 이즈음 수은으로 제드 궁이 풀리지 않게 바뀌기도 했다. 그렇게 궁 데미지, Q 기본딜 및 AD 계수, W cool time 4초 증가 및 passive 공격력 증가량 5% 감소라는 크나큰 nerf들을 처먹고 사망하게 된다. 그러다 6.22 암살자 패치에서 W 공격력 증가 효과 삭제와 함께 궁으로 적을 죽이면 영구적으로 죽인 적 AD의 50, 15%를 얻는 효과가 추가된다. 그래서 옛날 제드 영상들을 보면 적을 죽였을 때 검은 구름 같은 게 제드한테 슉 가기도 하는데 이게 적의 AD를 얻었다는 표시이다. 하지만 이는 너프에 가까운 패치였기에 크게 좋은 모습을 보이진 못했는데 2017 시즌 물리관통력 패치에서 물관의 효율이 상향되며 제드가 엄청나게 떡상, 또 한 번 대회까지 곱창낼 정도의 무시무시한 딜을 뽑아내게 된다. 이후로도 스테락이 원거리는 살 수 없게 변경, 감전룬의 등장 등 호재가 펼쳐지는데 현재는 사라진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초시계를 제공하는 룬이 고평가를 받아 모든 챔피언들이 일회용 존야를 가지게 되며 영상과 같은 메타가 펼쳐졌으니 당연히 제드가 뭘 하기 힘들어지게 된다. 이후 완벽한 타이밍의 너프 및 삭제와 여러 패치로 다시 살아났는데 이후론 스킬이 크게 바뀌거나 메타를 뒤흔들거나 한 건 딱히 없으니 살짝 스킵하자. 2023 시즌 굼드라가 스킬에도 터지게 바뀌며 한타시에 부족한 광역딜을 보충하고 부활한 쇼진을 통한 스킬 쿨까지 줄인 제드가 승률 55%급의 OP로 부활하기도 했다. 이후 라이엇의 아들답게 조금만 휘청여도 여러 버프를 먹으며 1, 2tier를 유지했고 2025 현 시즌엔 라이엇이 신스킨 공개와 동시에 노골적으로 버프하는 추태를 보였고 끄득끄득 1tier에 등극했다. 제라스는 리메이크를 한번 받은 챔피언으로 2014 시즌에 지금의 모습으로 바뀌었다. 출시 초에 제라스도 poking형 뚜벅이 메이지로 Q는 전기 한 줄 쌓는 스킬, E는 타겟팅으로 표식을 남겨 이후 다른 스킬을 맞추면 스턴이 걸리는 메커니즘이 있었다. 궁은 현재 W와 비슷한데 한 번에 세 번까지 사용이 가능했다. 굉장히 진부한 스킬 세트 같지만 핵심은 W로 W를 쓰면 제라스가 그 자리에 고정되어 모든 스킬들의 사거리가 400이나 증가하고 마관을 40%나 얻게 되는 스킬이었다. 때문에 제라스는 독보적인 사거리에서 적의 딜러진에 폭딜을 박아낼 수 있는 챔피언으로 굉장히 고평가를 받는가 했지만 갑자기 들어오는 적 암살자나 근접해오는 적들에는 대처할 방법이 정말 하나도 없었기에 주류 픽으로 올라오진 못했고 일부 유저들이 애용하는 장인 픽 정도의 위치였다. 이 당시 스킬 세트으로 받은 패치라 해도 이 스킬 투사체 속도나 W의 마관 퍼센트 버프 정도밖에 없기에 당시 제라스는 영상 조금만 보고 넘어가자. 제라스의 rework는 4.2 패치에 이루어졌는데 엄청 좋은 모습을 보이진 못했고 그렇다고 또 뭐 구리진 않았기에 딱히 추가 패치도 없이 정말 슴슴하게 지나갔다. 지금과 예전의 다른 점이라 하면 예전엔 궁이 레벨 관계없이 무조건 3발밖에 없었다는 점과 범위가 좀 더 좁았다는 점, 카메라 줌아웃 효과가 없었다는 점 및 이 스킬 스턴 시간이 최대 2.25초로 꽤 길었다는 점 정도가 있겠다. 그리고 Q 스킬의 폭이 150으로 현재 145보다 5 넓었다고 하는데 뭐 별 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2015 시즌 야몽의 삭제 및 라위의 nerf로 AD 딜러들이 몰락하며 제라스도 나름 떡상, 꿀챔 반열에 올라 나름 잘 쓰였고 긴 사거리와 높은 기본 딜을 통한 서포 제라스도 나름 자주 기용되며 좋은 시즌을 보내게 되는데, 때문에 이 스킬 기절시간이 0.5초 짧아지는 nerf를 먹고 사망하게 된다. 그러다 6.9 메이지 패치에서 지금처럼 궁이 레벨에 비례해 횟수가 늘어나는 buff를 먹으며 또 나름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6.2 암살자 패치가 들어오며 암살자들의 단백질이 되며 사망한다. 이후론 뭐 그럭저럭한 모습을 보이다 2018 시즌 룬 개편으로 등장한 유성 및 마나 관련 보조 룬에 큰 수혜를 받아 AP 죽창 meta를 이끌었고, 서폿은 진제라스 이중 저격 조합이 각광을 받으며 대회에서 ban까지 당할 정도의 위상으로 올라오게 된다. 하지만 유성의 nerf와 meta의 변화로 다시 잠잠해진다. 이후 9.15 패치로 1렙 궁 사거리가 크게 늘어 mid에서의 영향력이 더 커졌지만 그렇다. 2011년에 출시되고 또 리메이크도 한 번 받은 제라스가 어찌 2013년에 출시되고 rework 한 번 없는 제드보다 쓸 게 없냐. 진짜 라이엇 이 새끼들 AP챔들한테 뭐 원한 있는 게 확실하다. 크게 다룰 만한 내용이 없으니 큰 buff를 받은 2023 시즌으로 넘어가자. 13.14 패치, 제라스의 주 라인이 서폿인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라이엇은 passive에 minion을 먹으면 cool time이 감소하는 효과와 궁 발사 횟수 1회 증가 및 맞출 때마다 피해량이 증가하는 효과를 추가해준다. 덕분에 제라스는 정말 오랜만에 mid 1tier를 달성, mid로 대회에서까지 등장하며 좋은 모습을 보인다. 또한 이후 2024 시즌에 출시된 새로운 AP템들, 특히나 성능이 좋았던 어둠 불꽃 횃불 덕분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되었는데, 뚜벅이 mage의 한계로 당연히 meta의 변화로 사장, 현재는 mid 서폿 모두 3, 4tier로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다. 제리는 2022년에 출시된 챔피언으로 출시 초 제리의 위상은 말 안 해도 다 잘 알 것이다. 출시 당일 제리의 승률은 44%로 꽤나 평범했지만 날이 갈수록 심상치 않아졌는데, 그 이유 중 하나로는 당시 루난을 산 제리가 궁을 켜고 평타를 때리면 루난의 효과로 발생되는 추가 타격으로도 궁 stack을 쌓는 게 가능했기에 궁 stack이 어마무시한 속도로 쌓였다고 한다. 때문에 hotfix로 루난으로 궁 stack을 쌓는 걸 막았지만 그래도 제리의 승률은 고공행진하며 결국 55%대까지 찍어내버린다. 그렇게 기본 이속 및 전기찍 평타 데미지에 체퍼 데미 20%에서 15%로 감소, 궁 연쇄 번개 데미지 nerf를 바로 먹는데 그래도 제리는 건재했고 대회에서도 밥 먹듯이 등장하며 협곡을 곱창 내게 된다. 그렇게 다음 12.4 패치에서 모든 스킬들이 nerf를 먹는데 이래도 제리를 막을 수 없었고 결국 12.5 패치 원딜들에게 치명적인 기본 공격력 nerf를, 그것도 5씩이나 추가로 nerf, Q와 E, 궁까지 nerf를 또 추가로 먹으며 솔랭에서는 드디어 사망하게 된다. 하지만 천상계에서나 대회에선 궁을 통한 제리의 특유의 kiting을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했고 때문에 또 한번 nerf가 들어가게 된다.
이때까지의 제리가 그렇게나 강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Q 평타의 적중시 효과가 여러 번 들어가던 것과 궁 번개에도 적중시 효과가 적용된다는 얼탱이 없는 효과까지 존재했기에 마체나 몰락을 구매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거대한 히드라를 쳐사 생존력까지 챙기는 세상 역겨운 플레이가 가능했다. 때문에 12.7 패치 또 한 번 기본 스펙 대칼질과 모든 스킬 nerf에 궁 번개 적중시 효과 삭제, Q에 적중시 효과 한 번만 적용 nerf를 먹게 된다. 공격력이 8이나 떨어진 제리는 라인전에서 쳐맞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모든 챔피언 통틀어 제일 낮은 승률을 기록하게 된다. 이후론 계속 buff로 떡상, 다음 패치 바로 nerf 플러스 hotfix nerf까지 들어오며 묻히고 파묘당하고를 몇 번씩이나 왔다 갔다 반복했는데 그래도 제리는 대회에서 유미를 태우고 톰과 제리를 찍어내며 정말 잘 나갔다. 때문에 또 한 번 총 9번째 nerf를 먹는데 이 nerf로 솔랭 구간 승률은 30%대로 그냥 ban을 당한 수준, 그냥 옥문강에 갇힌 수준이 되었다 볼 수 있었다. 하지만 이래도 대회에선 조금씩 모습을 보여 결국 출시 1년도 되지 않아 rework를 받게 되는데 핵심은 Q의 데미지는 소폭 증가했지만 사거리가 줄어든 것과 궁에 존재하던 추가 데미지를 E로 옮겨 후반 potential을 낮추고 초중반에 힘을 실어주게 된다. 하지만 또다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줘 13.12 패치 또 nerf를 먹게 되는데 이전에 존재했던 제리가 보호막이 있는 적을 공격할 시 그 보호막의 일부를 흡수하는 효과가 아예 삭제되고 Q에 주문검이 발동되지 않게 되는 nerf로 시즌 2호 옥문강행을 당하게 된다. 이렇게 제리가 또 한 번 봉인당하자 흑화한 제리 유저들이 W와 궁에 존재하는 AP 계수를 통해 mid AP 제리를 쓰기도 했는데 나름 뽕맛은 있었지만 실전성은 거의 없었다. 이후론 그냥 심연 속을 방황하다 2024 시즌 치명타템들의 정상화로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챔피언다운 성적을 보여줬고 대회에서도 가끔 기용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 현 2025 시즌에선 4tier다. 제이스는 2012년에 출시된 챔피언으로 초창기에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근접 bruiser 같은 느낌으로 약간 땡땡하게 가는 템트리가 국룰이었는데 2012 시즌 대회에서 막눈 형님의 극딜 제이스가 엄청난 hard carry를 해내며 화제가 되기 시작했다. 특히나 당시 제이스는 스킬들의 마나 소모가 크지 않아 연운이 없더라도 마나 관리가 어렵지 않았는데 때문에 마나 관련 nerf만 3연속으로 처먹고 사장당하게 된다. 그러다 2013 시즌 무라마나와 칠흑의 양날도끼가 추가되었는데 이 아이템 두 개가 모두 제이스에게 너무나 잘 맞았고 때문에 mid 제이스가 엄청나게 떡상, 제드, 카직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협곡을 곱창 중에 곱창을 내버리게 된다. 그렇게 대회에서도 잘 쓰이게 되는데 제이스가 poking으로 피를 깎고 당시 궁이 깔리기 전부터 피격 판정이 생기던 럼블이 궁으로 막타를 치는 대치 상황에 의문사를 시키는 조합이 대회에서도 크게 히트하며 전성기를 누리게 된다. 때문에 nerf를 먹는데 궁 딸깍딸깍 할 때마다 마나 소모 없이 연운 stack을 쌓을 수 있던 것이 막히고 이 스킬 cool time이 6초나 늘어나는 nerf로 제이스의 핵심인 poking력이 죽어버리며 사망한다. 그렇게 meta의 변화로 그럭저럭한 모습을 보였고 top이 AP를 뽑으면 mid에서 뽑을 만한 무난한 AD챔 정도의 이미지로 대회에서도 가끔 pick이 되기도 했다. 그러다 5.11 패치 출시 3년 만에 처음으로 제이스가 buff를 먹는데 궁을 찍을 수 없게 되는 대신 모든 스킬들의 마스터 레벨이 6이 되며 후반부 제이스의 힘이 더욱 실리게 되었는데 덕분에 나름 솔랭에서도 승률 50%의 무난한 2tier pick으로 평가를 받게 된다. 이후 등장한 킹둥가쭈 룬에 더불어 Q 기본딜 및 개수 buff에 해머폼으로 바꾼 직후 평타에 있던 0.4 AP라는 쓸데없는 주문력 개수를 AD로 바꾸어주는 등의 꾸준한 버프들 덕분에 2016 시즌 대회에선 밴 픽률 100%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며 다시 한번 전성기를 누리게 된다. 그렇게 제이스의 전성기는 2017 시즌까지 이어졌고 해머폼 평타, QE 모두 딜 및 마나 소모량 너프로 사망하게 된 하나 했지만 여전히 제이스는 강력했고 대회든 솔랭이든 망치로 두들기며 협곡을 곱창 내버리는데 2018 프리시즌에 등장한 신규 룬들도 상대에 따라 감전, 콩콩이의 난입까지 씹듯 질맛하며 세상 호화로운 시즌을 보내게 된다. 하지만 2018 시즌 룬들의 너프와 E스킬 쿨 타임 5초 증가 너프로 오랜만에 사망하게 되고 이후론 메타에 따라 울고 웃는 평범한 픽이 아니라 특유의 난이도 때문인지 대회와 솔랭 간의 간극이 큰 챔피언이 되어버린다. 2019에서 20 시즌은 대회에선 자주 기용되지만 솔랭은 40% 후반대의 승률에서 빌빌대고 있었는데 2021 시즌 신화템 메타가 펼쳐지며 다양하고 성능 좋은 방관템들 덕분에 오랜만에 솔랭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 뭐 그렇다는 건 당연히 대회에선 훨씬 좋을 것이란 이야기기에 라이엇은 미드 시즌 패치에서 궁폼 변환 시 얻는 이속이 1.25초에서 0.75초로 줄어드는 큰 너프를 매겨버리며 사장시킨다. 결국 솔랭 승률은 45%까지 추락하는데 그럼에도 대회에선 꾸역꾸역 등장, 심지어 이즈음 아케인 1이 방영되며 야스까지 조지시는 모습이 나와 제이스는 롤조차 못하는 롤대남들과는 클래스가 다른 김태양임을 증명하게 된다. 이후로 뭐 비슷한 내용이라 2025 시즌으로 넘어가자. 2025 프리시즌 라이엇이 오래 기다린 탱커들을 위해 탱커 아이템을 대폭 버프시키는 패치를 진행하는데 그러자 착취 다재다능 절망 혹한의 겨울 탱제이스가 대회에서 등장. 몸도 단단한데 절망으로 회복도 하고 최대 체력의 20%라는 엄청난 개수의 망치 2로 딜까지 나오는 끔찍한 혼종이 탄생해 솔랭까지 접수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 또한 2025 시즌의 무력 행사나 유충의 중요도 때문에 초반 라인전이 강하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평가를 받으며 대회나 솔랭 모두 1tier급 성능을 보였고 결국 모든 Q 기본 딜 30씩 너프 및 개수 버프, 궁 강화평타 기본 딜 너프, 개수 버프 패치를 받게 된다. 현재는 공속 상한선이 3.0이 되는 패치가 캐논 W의 간접 상향으로 적용되어 1tier를 여전히 사수하고 있다.